알 수가 있어요.
주변에서 많이 느끼죠. 쟤는 제정신이 아니야. 저거 뭐가 붙었어. 자기만 몰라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신병과 귀신병의 차이점입니다. 신병은 어떨까요?
신병은 신을 받아야 없어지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무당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꼭 계시고요. 무당이 무당을 안 했을 때 건강 치유고요. 또 하나는 돈 치유고요. 사람을 치입니다. 내 주변에 아무도 안 남아있게 되죠. 또 하나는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져요. 신에서 날 받아줘야 되는데 안 받아주니까 열이 받을 때도 있고 막 우울할 때도 있고 있기 때문에 그런 감정들을 그 제자 할 사람이 다 타게 돼요. 뜬금없이 눈물이 나고 서러워서 뜬금없이 열받아. 얘만 봐도 열받고 쟤도 봐도 열받으니까 이 사람 상대를 못해. 신병 걸린 사람들은 이 세 가지가 치이면서 내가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진다. 이러면은 신병이라고 의심을 해야 돼요. 또 하나는 신병은 벌써 꿈으로 알려줘요. 기가 막히게 알려줘요. 신보 계시는 분이 나오고 방울 든 분이 나오고 어쩔 때는 나한테 방울 막 집어 던지기도 해. 제자를 안 하니까 신병인데 제자 할 사람이 이미 꿈으로 다 받고 내가 느끼기도 해요. 근데 자기가 자신이 없어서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이 같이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 이건 분명한 거 신병이야. 그럼 빨리 대처를 해야 되겠죠.
그럼 귀신병은 어떤 걸까요?
아, 귀신병은 어떤 무당의 신에서 보호해주지 않으면요, 어떤 귀신이든 다 들어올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의 해결점은 뭐냐? 마음에 드는 무당집 가서 그 보호를 받으면 돼요. 그 신한테. 근데 귀신병은요, 자제력이 없어요. 밤새 술 먹기 좋아해서 밤새 놀러 다니는 사람 있죠. 만약에 그런 귀신이 붙으면 신제작감들은 그렇게 시행을 하진 않아요. 그냥 귀신병이 있는 사람들은 그 귀신한테 잘 시달리기 때문에 그대로 행위를 해요. 우울증이 있어서 돌아가신 분이 딱 붙었다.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우울증에 시도를 해요. 그래서 그 귀신병이 좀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신의 도움 받아가는 이유가 있겠죠. 무당집을 찾아서 그 신에서 보호를 해줄 수 있게끔 만들어 가야 돼요. 귀신병이 무서운 건 그대로 시행한다는 거예요. 그 시-, 귀신에서 원하는 대로. 제자 될 사람들은, 신병 있는 사람들은요, 그대로 시행은 안 해요. 단지 고략이 너무 심한 것뿐이야.
귀신병이 있으신 분들이 알 수가 있을까요?
음. 주변에서 많이 느끼죠. 쟤는 제정신이 아니야. 저거 뭐가 붙었어. 자기만 몰라요. 귀신병은요, 옆에서 캐치해주고 얘를 해결하려고 무지하게 노력을 많이 해야 돼. 내 스스로가 생각이 들고 마음에 들기 때문에 행하는 거거든요. 맨날 백수야.
그런데도 뭐 빚을 내가며 써가며 흥청망청 한량 그 주위 사람들이 식구들이 어마어마하게 힘들어. 근데 나는 그걸 즐기니까 나는 좋아해. 내가 하는 건데 뭐 어때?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귀신병 든 본인은 솔직히 몰라. 그 주변 사람 식구들이 무당집을 찾아다녀. 그래서 자기는 모르지. 자기는 내가 하는 거니까 아무 걱정이 없어. 그 귀신병 걸린 사람들은.
귀신병 있으신 분들은 그럼 허주굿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그냥 첫 번에 그냥 허주굿이야. 그거 다 내몰아 가고 그 뒤에가 제일 중요해. 깨끗하게 내보냈잖아. 그 다음엔 또 들러붙을 수가 있잖아. 그러면 그 무당의 신에서 보호할 수 있을 정도로 계속 왕래하면서 다녀야 돼. 허주굿하고 또 안 다니잖아. 그 사이에 또 뭐가 붙어. <laughs> 그럼 또 어떻게 해? 허주굿 또 해야 돼. 그런 상황 만들지 말고 어차피 한번 했으면 그냥 꾸준하게 그렇게 도움 받아서 어, 살아가면은 훨씬 좋지. 더 좋은 상황이 많지.
한 번 허주에 씌셨던 분들은 생이 끝날 때까지 계속 씌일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럼. 근데 그 팔자야. 그거는 어떻게 바꿀 수 없는 팔자. 그래서 윗 어르신들이 왜 계속 빌고 가고 그런 상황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도 본인 인생 위해서 비는 거 어렵지 않잖아. 우리가 뭐 산을 끌고 가서 빌어. 무당이 다 알아서 빌잖아. 그냥 신당 와서 인사하고 빌어가고 그러면 되잖아.
네, 선생님. 귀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